익수 집 갔다가 순간이동 탈 것 같아.
아, 이거 backdoor.
집 갔다가 상대 쪽으로 순간이동 쓰나요?
와.
상대 쪽으로? 네.
집으로
예, 가버렸어요.
이것도 재밌게 봤어.
갔다가
네.
상대방
자이라 죽더라도 시간 끌어. 스노우플라워가 눈치 보는 중.
와.
스노우플라워가
진짜 아슬아슬했는데.
이것도
쓰레쉬 바이스 쓰레쉬 1대1.
아, 이 경기 진짜 재밌게 봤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이러면 못 왔어요.
Backdoor 하고 죽어가지고 또 극적이었죠. 아, 그리고 맥스 선수의 오늘도 삼성이 좀 고생을 했죠.
네.
블리츠크랭크에.
네, 고생 좀 많이 했어요. 이게 선수들이 너무 그러니까 좋은 픽, 나쁜 픽을 떠나서 되게 소극적으로 하더라고요.
아, 예. 위축이 된다.
네네.
네.
이게 뭐 처음에 탈려갔을 때 좀
오.
자, 그리고 no look 패스.
그렇죠. 노룩술통 안 보고 뽕.
아, 그리고 킹티.
이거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잘하더라고요, 요즘에. 근데 예.
네.
저거 자관이 또 저렇게 뚜벅뚜벅 걸어오면
저거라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
어?
꽝.
야, 여기도 시야가 없었어요.
아, 진짜 저는 예.
도망갈 수 있나요?
룰러도 이렇게 좀 해줬으면.
그렇죠. 이거 자르반 갈 수 있나요?
사실
일로 와. 대박 데미지 지금.
와,
와! 기차 각오의 도약 한번 버텨주고 어떻게 나 버틴다.
그리고 와요.
무빙 그 와중에 무빙.
계속이 들리나요?
<laughs> 뭐라는 건지 못 알아듣겠네요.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요.
네.
롱주. 달라진 롱주.
아, 그리고 셉티드 선수의 활약상. 경기는 뭐 패배하긴 했어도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2세트는 또 승리하기도 했었고요.
신드라가 너무 좋은 픽 같아요, 사실. 정말 정말 좋은 픽 같아요.
자, 그리고 마린 선수의 3연 솔킬. 럼블 하나는 정말 다른 것도 다 잘하지만.
그렇죠. 존재감이 대단하죠. 헬퍼 선수가 좀 많이 <laughs> 네, 잡히는 장면이 있었고요.
영재가 럼블 장인인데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와, 이것도 저희가 네, 보면서 감탄했던 장면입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자크의 은퇴 경기라고 봐야겠죠. <laughs> 앞으로 나올 일이 없는. 이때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자, 그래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본인도?
아, 제가 이거 외치면서 콜했어요. 제가 이거 각 나온다고.
우와. 다시 봐도 그냥.
이거 진짜 명장면.
승리를 좀 예감하셨을 것 같아요.
아, 저한타 이기고 바로 바론 먹고 이제 이긴 거 바로 예감하고 이제 회식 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laughs>